욥은 동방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지키던 의인이었다. 많은 가축과 종, 가족들이 그의 주위에 있었으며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충실하게 살아가고 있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사탄의 시험이 시작되면서 욥은 갑작스러운 비극의 연속에 휩싸이게 되었다. 먼저 그의 가축들과 종들이 재앙으로 전부 사라졌고, 이어서 그의 자녀들마저도 돌이킬 수 없는 사고로 목숨을 잃게 되었다. 모든 것을 잃은 욥은 깊은 절망에 빠졌으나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라고 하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저 하루 만에 그의 모든 것이 잿더미로 변한 이 비극적이고 고통스러운 순간에 욥은 고통으로 몸을 뒤틀며 잿더미 위에 앉아 자신의 몸을 기와 조각으로 긁으며 슬픔과 비탄에 잠겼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보여주었다. 이 이야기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욥의 믿음을 통해 어떤 슬픔과 고난이 닥치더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잊지 말아야 함을 가르쳐준다.